불교와 기독교 중 어느 것을 믿어야 하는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은 불교의 특징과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이번 시간에는 불, 참 기독교의 특징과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먼저 이야기하면은 기독교는 이해하기 쉽고 믿기 쉽고 복받기 쉽다. 그리고 기독교에 대해서 이제 개독교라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요새 많죠. 그런데 물론 기독교가 요즘 와가지고 많이 타락되는 것은 물론입니다만은 우리 민족들은 우리 남한에서는 기독교에 대해서 기독교라고 이야기하면 안 된다. 기독교와 기독교를 대표하는 미국 세력에 의해서 절대적인 은혜를 입었다. 지금 이 나라가 유지되는 것도 주사파 빨갱이들에게 잠식되지 않고 그나마 유지되고 있는 것도 기독교 때문이다. 기독교인들이 말하는 대로 하나님이 미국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역사하셨죠. 이 사실입니다. 기독교가 우리나라에 은혜를 입힌 거에 대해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그 이전에 기독교는 서양을 대표하는 종교고 문화기, 문화이기 때문에 기독교를 모르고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물건은 물론이고 사상, 제도 뭐 이런 거 전부 다 서양에서 나왔고, 서양은 어디를 기반을 하고 있습니까? 기독교를 기반을 하고 있죠. 자본주의, 자유민주주의, 공산주의, 복지사회 이런 것도 어디서 나왔습니까? <clears throat> 다 기독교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이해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이해할 수 없다. 그리고 서양은 물질만 발전을 했지 정신은 뭐 미미하다, 정신은 하찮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일체 유심조라고 제도와 사상 이런 것만 정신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물질도 전부 다 정신에서 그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 기독교를 모르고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과 같다. 또 기독교가 우리나라에 끼친 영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기독교와 기독교를 대표하는 미국 세력을 통해서 우리나라는 큰 은혜를 입었죠.
구한말에 들어가지고 뭐 했습니까? 교육하고 의료를 발전시켜줬죠. 일제시대 해방은 누가 시켜줬습니까? 미국이 시켜줬죠. 또 육이오 전쟁 때 누가 구해줬습니까? 미국이 주도된 기독교 세력에 의해서 공산주의 세력으로부터 나라를 지켜줬죠. 육이오 끝나고부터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맺어서 어떻습니까? 계속 우리나라를 갖다가 공산주의 세력으로부터 지켜주고 싸구려 물건을 사줘서 경제 발전을 시켜줬죠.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본주의 체제, 시장경제 이런 걸 갖다가 제대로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줬죠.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본주의 체제, 시장경제 체제 이거 어디 있습니까? 다 기독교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기독교도 여러 가지 세부적으로 좀 나눠지죠. 뭐 동방정교, 정교회도 있고 천주교도 있고 있는데, 기독교라고 해서 저쪽 남미계통으로 간 기독교라든지 어떻습니까? 스페인, 포르투갈 이런 식민지인 남미 쪽으로 간 기독교나 천주교 계통은 어떻습니까? 미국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영국에서 핍박받는 청교도들이 가서 세운 나라죠. 기독교 중에서 청교도죠. 그 청교도인 미국 세력들이 우리나라에서 구한말부터 육이오, 육이오 이후까지 계속 영향력을, 선한 영향력을 행사를 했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 거다. 이렇게 선진국이 되고 에어컨 틀고 자가용 타고 해외여행 다니게 된 것이다. 지금 주사파 빨갱이들이 장악하지 못한 곳이 유일한 곳이 하나 있습니다. 기독교 세력입니다. 저번 정권 때 전광훈 목사가 주도가 돼서 광화문 세력, 기독교 세력이 그렇게 난리 뻐꾸통을 안 지켰으면은 저번 정권 때 연방제로 갔습니다. 주사파 빨갱이들이 나라를 잘게 잘게 부숴서 김정은 아가리에 쳐넣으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쳐넣었을 겁니다. 전광훈 목사를 필두로 해서 광화문 세력, 기독교 세력이 악을 썼기 때문에 그렇게 안 된 거고, 국민들이 깨어났고 위급성을 알았고 공산화의 위급성을 알았고, 그래서 새로운 정권을 갖다가 출범을 시켰죠. 내가 무슨 전광훈 목사를 잘 알거나 기독교 세력한테 무슨 아부를 떨기 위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닙니다. 사실이 그러합니다.
지금 주사파 빨갱이들이 장악하지 못한 게 유일하게 기독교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라를 지키고 유지해낼 수 있는 세력이 단합된 세력, 의식화된 세력, 세력화된 세력, 조직화된 세력이 기독교밖에 없기 때문에 기독교에 힘을 실어줘야 된다. 기독교가 미국을 통해서 하나님이 미국을, 기독교를 미국, 기독교 또 청교도 국가인 미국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역사하신 건 맞다. 역사에서 수많은 은혜를 베푸는 걸 맞다. 그걸 인정해야 된다. 기독교인이든 기독교인이든 아니든 알아야 된다. 역사를 잊고 은혜를 잊은 민족은, 개인은 발전할 수 없고 결국은 망하죠. 자멸하더라. 아까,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기독교를 모르면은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물질이나 사상 제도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것과 같고, 지금 우리를 살려주고 존재케 하고 선진국으로 만들어준 게 기독교 세력이다. 기독교다. 이 은혜를 알아야 된다. 세부적으로 기독교의 특징이라든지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불교가 이야기했다시피 너무 좋기는 좋은데 이놈의 게 너무 어렵고 복잡하고 난해하고 양이 너무 많다 그랬죠. 그래서 극상류층, 초상류층들에 해당되는 종교고 일반인들이 이걸 할 수 없다 그랬죠. 그런 장단점이 있다 그랬죠. 자, 기독교는 어떤가 한번 봅시다. 기독교는 불교하고 달리 쉽고 간단해요. 예수가 목사죠. 목수죠, 목수. 그 제자들도 어부등 대개가 하층민이고, 신약성경 집필자 중에 지식인은 바울 하고 그다음에 의사인 누가 정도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포함 서양의 종교 철학 수준이 인도, 중국보다 극히 낮아 사유의 폭과 깊이가 작고 쉬울 수밖에 없죠. 그리고 그 중생들, 대중들, 백성들, 국민들의 근기가 낮아, 달란트가 낮은데 그 어려운 걸 이야기할 수 없죠. 이제 기독교 편든다고 뭐 내가 이야기를 하도 많이 알아서 이름은 까지는 잘 기억을 못합니다. 뜻만 전달할게요. 어, 기독교인 중에 누가 말이야, 어? 동양으로 선교를 떠날 것인지 서양으로 선교를 떠날 것인지 고민을 했는데 꿈속에서 하나님이 계시를 주더라 이거야.
서양으로 가라고. 왜 서양으로 가라 그러냐 하면은 동양은 달란트가 낮고 지식 수준, 영적 수준이 낮아서 포교가 안 된다, 지금은. 그래서 영적 수준과 지식 수준이 높은 서양 쪽으로 포교를 가라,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그러죠. 거짓말입니다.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서양 철학이 어떻습니까? 그리스 로마 철학 그, 그밖에 없어요. 그리스 철학 그거 뭐 별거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동양은 사 대 문명이 모두 동양에서 일어났죠. 그리고 지금 뭐 사 대 종교니 뭐 이게 전부 오 대 종교니 다 어디서 일어났습니까? 동양에서 일어났죠. 동양에서 근본과 원리에 대해서 모두 다 이야기했죠. 태양의 원이죠. 서양은 태양에서 비치는 햇살이고. 그런데 동양은 근본과 원리를 이야기했지만은 형이 상학만 중시하고 형이하학을 무시를 하고, 그리고 실사부시 이용무시를 못해서 그렇습니다. 서양은 동양에서 이야기한 거 하나 끌고 가서 그 햇빛에서 뻗어나오는 햇살 하나 붙잡고 실사구시 이용무생하고 이백 년 전에 산업혁명을 하고 산업혁명을 해서 철선과 대포를 만들고 그래서 다시 동양을 지배를 했죠. 그 이스라엘에서 그 누구 선지자입니까? 동양으로 포교를 떠나야 될지 서양으로 선교를 떠나야 될지 고민하고 있을 때 <clears throat> 하나님이 계시를 준 거는 동양으로 가지 말라고 그랬어요. 왜 가지 말라고 그러냐면은 서양의 종교나 철학 수준, 그 영적 수준은, 지식 수준은 너무 낮기 때문에 글로 가야 되지, 동양은 너무 높아서 안 되죠. 사 대 문명이 동양에서 일어났고 모든 종교가 동양에서 만들어졌는데 되겠습니까? 인도에서는 벌써 힌두교, 불교 난다 긴다 하는 것, 쟁쟁한 것들이 있죠. 뭐 자이나교부터 시작해서. 중국은 어떻습니까? 중국에는 음? 도교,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유교, 이런 뭐 난다 긴다는 것들이 있죠. 그런데 서양에서 낮은 지식과 낮은 철학 수준을 가지고 종교 수준을 가지고 기독교를 들고 동양에 와서 포교를 하면 포교가 되겠습니까? 초등학생이 와서 대학 교수 가르치려고 하면 그 이야기 되겠어요? 안 되지. 그 동양이, 서양이 어떤 식으로 그러면 다시 기독교를 포교했느냐? 포교를 했느냐? 선교를 했느냐? 자기들이 산업혁명을 하고 대포와 철선을 만들고 무력으로 동원해 가지고 동양을 갖다가 식민지나 반식민지화 했죠. 거기에 선발대로 기독교 선교사들을 보내거나 안 그러면은 대포와 철선을, 철선과 그 상품들을 싣고 거기 같이 기독교를 묻어 들어와 가지고 포교를 시켰고, 그때 되니까 동양에서는 통하죠. 자기들이 동양에서 뭐, 뭐 불교, 도교, 유교 아무리 이야기해보면 뭐해. 철선하고 대포 몇 번 맞고 식민지 총칼 앞에 꼼짝도 못하는 걸. 그 동양에서는 어떻습니까? 뭐 불교고 도교고 뭐 유교고 다 필요 없다. 어? 저기 귀신 신나를 까먹는 소리다. 이렇게 된 거죠. 공리공론이다. 이렇게 된 거죠. 총칼 앞에 대포와 철선 앞에 무용지물이죠. 그때부터 동, 서양이 우월한 지혜를 펴게 됐고 기독교 포교가 가능해진 겁니다. 그전에는 포교가 안 돼요. 기독교 수준이, 성경 수준이 너무 초등학교 수준밖에, 중학교 수준밖에 안 되는데 어찌 사대 문명이 일어나고 모든 종교가 일어났던 동양에 인도의 힌두교, 불교, 중국의 도교, 유교가 있는 상태에서 포교가 되겠느냐. 대학 교수급도 넘는데, 대학 총장급도 넘는데 말이 안 되죠. 그걸 거꾸로 얘기한 거더라. 이제 기독교가 성경이 뭐냐면 이해하기 쉽고 믿기 쉽고 실천하기 쉽고 은혜 받기 쉽다. 그 여러 사람들이 또 같이 하죠. 여러 사람이 같이 하고 돕고 의지하니까 너무 좋죠. 불교는 어떻습니까? 신도 서로끼리나 스님이나 신도끼리 서로 소탁 쳐다보듯이 하죠. 해외에 가면 어떻습니까? 해외 이민 가면은, 유학 가면은 기독교인들이 제일 먼저 도와주죠. 그리고 기독교인들이 그저 잘 될 수밖에 없어. 이제 불교 등 이 자연 종교가 농경민족의 종교죠. 농경민족의 종교는 어떻습니까? 기존에 축적된 지혜와 앞선 지혜를 가진 선배에게 의지하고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스스로 개척하는 그런 것이죠. 농경민족은 어떻습니까? 땅을 갖다가 싸질러지고 다닐 수가 없죠. 유목민족들은, 유목민족은 말을, 소마, 소를, 소양을 갖다 끌고 떠나면 되는데, 한 곳자리에 계속 농사를 짓다 보니 어떻습니까? 자연질서가 계속 사계절이 돌아가고 그 지역에 오래 살고 그 지역에 또 나이가 많은 사람일수록 지식과 지혜가 축적이 되겠죠. 그래서 노인을 공경할 수밖에 없고 노인이 거대한 도서관이죠. 그래도 또 그 조상들이나 선배들이 응? 쌓아온 것에다가 그걸 그 자기가 그 위에다가 선배들이 응? 백 층 쌓았으면 자기는 돌 하나만 올리면 백일 층이죠.
근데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유목민족들은 돌아다니죠. 그리고 항상 생산물이 부족해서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합니다. 그 약탈을 해야 돼요. 오아시스를 놓고 죽고 죽이는 부족 간의 전쟁을 해야 되고, 초지를 놓고 또 죽고 죽이는 전쟁을 해야 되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부족장의 그 리더에 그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절대적으로 충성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서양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무조건 종교적인 책임밖에 없죠. 무조건 믿고 까라면 까라 이래야 되는 겁니다. 그게 유목민 그 문화에서 바탕이 되더라. 그 사고를 깊이 할 수가 없죠. 맨날 돌아다니는데, 말 쫓아다니고 소 따라다녀야 되는데. 농경민족은 어떻습니까? 농한기에는 쉬죠. 그때 되면 어떻습니까? 깊은 사고, 폭, 폭넓은, 음, 또 깊은 사고를 할 수 있죠. 그래서 기독교는 척박한 환경의 유목민 종교고 계시 종교라서 인간은 하나님한테 창조된 피조물이고 종이고 무조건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면 된다. 무조건 하나님 믿고 까라면 까면 된다는 그런 종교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서양 물질 과학, 미국의 세상, 미국이 세상의 대세이고 중심이라서 그것이 나오고 그것을 만들어낸 기독교를 믿는 것이 시절인이 더 맞다. 그리고 기독교를 잘 이해하는 사람이 어떻습니까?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더 잘 이해하고 자본주의 체제를 더 잘 이해하고 시장경제 체제를 더 잘 이해하고 더 잘 적응을 해서 더 돈도 많이 벌고 더 출세하죠. 그래서 지금 시절 인연은 불교보다는 기독교가 맞다. 그리고 저번에도 이야기했다시피 불교가 옛날에 지금 미국에 해당되고 또 불교가 중국에서 꼽혔는데 당나라도 지금 미당, 미국에 해당되는 겁니다. 거기에 물질뿐만 아니라 문화라든지 사상 모든 게 같이 불교와 같이 들어왔죠. 그래서 그걸 갖다가 받아, 불교를 받아들인 거나 그 불교의 종교 지도자들은 대단히 앞서가는 사람이고 뛰어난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시절 인연이 지금 우리 쓰는 물건, 제도, 사상 모든 게 서양에서 나왔고 또 서양의 대표 선수고 기독교의 대표 선수가 미국이지 않습니까? 미국에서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 모든 것이 묻어서 기독교와 함께 들어오더라. 그래서 그것을 믿고 의지하고 따르고 실천하는 게 시절인에 더 맞다.
그리고 또 기독교가 또 뭐냐 하면은 쉽고 간단해요. 불교에서 어렵고 복잡하고 막 베베 꼬아놓고 빙 둘러서 이야기한 것을 갖다가 아주 쉽고 간단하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해 놨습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예수님이 목수의 아들이고 그 밑에 제자들도 참 어부등 뭐 그렇고, 또 서양의 철학이라든지 지식 수준이 문화 수준이 물질 수준이 낮았기 때문에, 그리고 서양에는 또 직설적이죠. 뭐 불교나 도교나 유교처럼 거창하게 복잡하고 난해하고 막 음? 이렇게 이야기하면 서양 악어들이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에, 쉽고 성경의 이론이라는 게 쉽고 간단하고 직설적이더라. 그리고 또 그 성경의 결과물들이 산업혁명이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문화, 사상, 제도, 기술, 기계들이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동양은 저번에도 이야기했다시피 동양은 뭐 아주 그 정신적으로 뛰어나고 서양은 정신적으로 뭐 미천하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것도 맞아요. 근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그 탄허 스님이, 탄허 스님은 불교, 뭐 유교, 불교, 도교, 뭐 기독교 다 통달하신 분이죠. 이 양반이 뭐라 그러냐 하면은 기독교 이해하는, 기독교를 이해하는 데는 수재는 삼 개월, 둔재 머리 나쁜 사람은 삼 년, 유교는 십 년 걸린다. 도교는 이십 년 걸리고, 불교는 이해하는데 수재는 삼십 년 걸리고, 둔재 머리 나쁜 사람은 삼백 년 걸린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탄허 스님은 물론이고 뭐 불교계 뭐 일부 학자 지식인들을 갖다가 기독교 교리가 미신이고 뭐 천박하고 이렇다고 얘기하는데 꼭 그렇지만도 않다. 자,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불교에서 인과, 윤회 이런 걸 설명하려면 어렵고 복잡하고 양이 방대하죠. 몇 시간 며칠 이야기도 다 이야기 못합니다. 근데 기독교는 아주 쉽고 간단하고 직설적으로 표현해 놨습니다. 뭐라고 표현해 놨냐? 자, 뿌린 대로 거두리라, 이 한마디로 끝내놨어요. 또 불성회복, 우리 마음에 부처시가 들어있다 그러죠. 부처님을 다시 회복하고 불성을 회복하는 것에 대해서 뭐 이야기하려고 하면 이거 뭐 끝도 없어요. 불교에서는 뭐 유식학 뭐 오만 거 다 동원해야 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 뭐라 그래놨습니까? 어린이와 어린이와 같이 되지 않고는 또 천국에 들어갈 자 없다 그랬죠. 또 많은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요. 또 산상수훈편에서 마음을 비우는 자가 복을 받는다. 이게 지금 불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린아이 같이 되지 않고는 어린아이처럼 아주 순수하고 깨끗하고 우리가 태어날 때 가지고 있는 불성 그걸 회복하지 않고는 이랬던 것입니다. 또 마음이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나니, 이건 뭡니까? 마음이 우리가 처음에 타고날 때 순수하고 깨끗하고 때묻지 않는 그 본성이라는 말입니다. 온갖 욕심이 덕지덕지 붙어가지고 그런 마음들이 아니고, 또 마음이 비우는 자가 산상수훈편에서 마음을 비우는 자가 복을 받는다. 이 마음을 비우는 자가 복을 받는다는 게 뭡니까? 공이죠. 욕심을 버리라는 거고, 우리가 타고난 본성대로 다시 돌아가는 자자는 것이고, 또 뭐냐 하면은 불교의 진여를 갖다가 진여 설명하면 또 복잡해요. 말도 어려워. 진짜나 이런 뜻인데 참나. 이걸 갖다가 성경에서는 뭐라고 표현했냐, 해놨냐 하면은 애당동산으로 간단하게 표현해 놨어요. 그리고 불교의 업, 업하고 무명이 있죠. 업하고 무명. 이것도 기독교에서는 성경에서는 아담과 이브의 선악과 원죄 이렇게 표현해 놨습니다. <clears throat> 또 불교에서 탐진치를 버리고 불성을 회복하는 것의 어려움에 대해서 마태복음 등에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낙타가 바늘을 통과하는 것이 부자가 하늘나라, 하늘나라는 깨달은 불성회복입니다. 진여를 회복하는 거죠. 진여로 돌아가는 거죠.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기독교도 용어만 좀 틀리고, 물론 깊이 안 들으면 좀 차이만 있을 뿐이지 말만 좀 틀리죠. 틀릴 뿐이지 있을 건 다 있더라. 이거는 인도 티베트에서 불교를 배워간 예수가 이스라엘 민족의 그 낮은 근기, 낮은 달란트, 낮은 지식, 낮은 문화, 여기에 맞도록 의역해 놓은 것이죠. 쉽고 간단하고 직설적으로 표현해 놓은 것이더라.
그래서 근기와 달란트가 뛰어난 사람은 불교를 하는 것이 좋고, 달란트와 근기가 약한 사람들은 기독교가 맞다. 그리고 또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유목민의 종교죠. 적극적이고 진취적이죠. 그리고 외성적이고 외향적이고, 그리고 모든 일을 갖다가 앞으로 뻗어나갈 때, 치고 나갈 때는 기독교를 믿는 게 좋습니다. 기독교가 도움되고. 불교는 또 어떻습니까? 이 깨달음의 종교고 농교민족의 종교죠. 또 수행하는 거고, 뭐 호흡법이라든지 무슨 뭐, 어? 참선 다 이게 혼자서 닦는 거죠. 내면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상처를 입거나 상처를 심하게 입거나 상처를 치유하려고 할 때, 내면을 들여다보고자 할 때는 불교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뭘 믿는 게 좋으냐 그랬듯이, 집에서 가깝고 나한테 인연이 있고, 집에 가까이야 이제 자주 갔다 왔다 갈 수, 할 수 있죠. 그리고 이게 불교, 즉 종교를 믿는 거에 대해 가지고 자기 인연이 있어요. 인연이 불교인 사람은 기독교가 떠나도 오래 못 버티더라. 또 기독교에 인연이 있는 사람은 불교가 떠나도 오래 못 버티더라. 그걸로 결국은 자기, 자기 인연 있는 곳으로 자기 달란트 근기에 따라 글로 가게 되죠. 그리고 스님이나 목사가 또 누구냐도 또 중요합니다. 그런데 종교라는 게 인간을 위해서 종교가 있는 거지, 종교를 위해서 인간이 있거나 신을 위해서 종교가 있는 건 아닙니다. 사람이 있는 건 아닙니다. 사람을 위해서 신도 있고 종교도 있는 거지. 그래서 운동을 하는데, 운동을 하는 게 목적이 뭡니까? 육체를 단련시키고 저항, 정신을 이완시키고 호연지기를 기르는 것이죠. 그런데 맨손 체조하면 어떻고, 걷기 하면 어떻고, 등산하면 어떻습니까? 골프 치면 어떻습니까? 자기 경제력이라든지 신체 조건이라든지 뭐 제반 시간이라든지, 응? 여유라든지 이런 거 다 고려해가지고 하면 되죠. 자, 음식을 먹는데 음식을 먹는 게 뭡니까? 삶을 이어가고 건강하게, 건강하게 하고 또 즐기기 위해서 먹죠. 그런데 김치 먹으면 어떻고 <clears throat> 짜장면 먹으면 어떻고 탕수육 먹으면 어떻습니까? 자기 몸에 맞고 자기 경제적 형편에 따라 먹으면 되는 것이지.
그래서 어느 건 되고 어느 게 안 된다 그럴 필요가 없더라. 그리고 골프가 좋고 멋있어 보이고 상류층이 한다고 경제적 사회적 형편도 안 되면서 비틀대서 개나 소나 다 따라 한다면 이건 걸음치고 장에 가는 꼴이죠. 운동을 할 때 일반인들은 그냥 뭐 어떻습니까? 맨손 체조고 걷기 운동하면 돼요. 이게 부작용도 없고 몸에 제일 좋습니다. 돈도 안 들고. 실전 가라데 창시자인 그 체바델에 뭐라 그랬냐면 아들이 체바델한테 와서 물었어요. 무슨 무술을 하는 게 좋겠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럼 보통 사람들 같으면은 자기가 극진 가라데를 창시를 했으니까 극진 가라데 해야 된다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최배열은 전혀 다른 소리를 합니다. 집에서 제일 가까운 도장에 다녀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먼 데 있으면은 어떻게 갈 수 있겠습니까? 또 공부의 지장도 되죠. 불교와 기독교 어느 거를 믿느냐, 그거는 어느 게 낫다 나쁘다 할 수가 없어요. 장단점이 다 있어요. 운동이나 음식도 다 장단점이 있더라. 자기하고 인연이 있다. 인연 따라, 경기 따라, 달란트 따라 그렇게 하면 된다. 두 번째 시간에서는 우리 기독교의 특징하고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